있는데요. 어떤 분들인지 만나보시죠.
지역을 잇다, 미래를 열다, 라차차차차차 열정맨 김종식입니다. 오늘 저는 고산노인복지관에 나왔습니다. 이곳에 활력 넘치는 열정으로 우리 지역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고 계시는 어르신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만나뵈러 왔습니다. 한번 힘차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차차 차 열정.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 시설이 정말 좋던데 소개를 좀 해주시죠.
그렇죠. 어르신들의 활기찬 노후생활 보장을 위해서 건강이라든가 어떤 그런 부분들을 모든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등록하신 어르신들이 아마 한 9,000명 정도 회원으로 등록을 하고 계시고 하루에 1일 이용자가 한 1,300명 정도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 또 밝은 미래를 열어가고 있는 아주 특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고산 온에어라고 들었는데요.
고산 온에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여기는 우리 어르신들이 지역사회의 어떤 문제를 서로 기획하고 촬영하고 그리고 편집까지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어르신들과 지금 많은 문제가 되고 있는 세대 간의 소통 문제, 이런 부분들도 많이 해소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사회적 역할, 어르신들의 사회적 역할도 아마 많이 재정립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참여를 해서 지역 주민들의 어떤 반응도 상당히 좋은 반응을 받고 있고요.
네.
어르신들의 자존감 향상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 열정을 제가 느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가면 되나요? 가시죠. 야. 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야, 느껴지십니까? 이 열정. 야, 이 뜨거운 학구열. 아니, 이렇게 보니까, 연배도 이렇게 또 다양하신 것 같아요.
예, 다양합니다.
예.
60대 초반부터 해서 70대, 80대까지. <laughs> 예, 예.
80대까지 있다고요? 누가 80대신지. 저는 도저히 가늠이 안 가는데. 아, 80?
네.
야, 80대! 야, 어디 가서 말씀 안 하시면 모를 것 같아요. 대단하십니다.
예, 예.
예. 아니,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한 60년 했습니다.
아, 원래 카메라를 오랫동안 하셨는데, 지금 그럼 하고 있는 이 수업은 또 처음 해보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월남전에 참전해가지고 귀국하면서 카메라 하나 들고 나와가지고 그걸 그때부터 사진을 시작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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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니, 그때부터 그럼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우리 고산 온에어 프로그램 참여하시는 PD님이나 지금 마찬가지네요.
예, 예. 봉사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촬영 전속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예. 야, 근데 나이가 80이라니까 믿기지가 않습니다. 혹시 뭐 하신 작품 중에 있으면 한 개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예, 하나 좀 보여주십시오. 이야, 이야, 아니 이거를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예.
<laughs> 예, 예.
템플릿, 캐컷 템플릿로 오늘 아침에 제작했습니다.
야, 이것도 하나 더 있네. 이야, 봅시다 한번. 이런 느낌.
바로 저분입니다.
예. 아, 선생님의 얼굴을 가지고.
예, 예.
이야, Happy New Year. 오, 잘하시네요. 얼굴의 주인공 누구시죠?
저분입니다.
누구? 아, 그럼 제가 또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쉽게 말해서 이제 모델 역할을 하시는 거잖아요. 출연자 역할이신데, 내 얼굴이 저렇게 영상에 나오니까 기분이 좀 어떠세요?
묘하지요. 신기하기도 하고 저렇게 담아가 매일 보내주시거든요.
어, 예.
그래서 친구들한테도 가끔씩 보여줍니다. 예.
아, 친구들은 뭐라고 하던가요?
아우, 니 이런 것도 할 줄 아나.
<laughs> 예.
아이고 하면서 지금 좀 부러워해요. 예. 그래서 그 기분이 조금 좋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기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니, 보통 이제 이 디지털이라는 것 자체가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은 접근하기 어려워 하시잖아요.
뿌듯합니다. 예. 예.
어떤 계기로 시작을 하시게 된 겁니까?
자녀들, 우리 며느리들 일하는 거 보니까 부럽기도 하고 나도 저걸 한번 배워봤으면 이랬는데 마침 이 고산 노인복지관에서 고산 온에어 사업이 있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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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참여하게 되셨습니다.
예, 예. 그래.
역할이 다 있나요? 뭐, 아나운서, 촬영, 뭐, 편집.
역할 같이 두루두루 뭐 이렇게 섞어가면서 하는데, 아, 이게 참 좋은 사업이다 싶어서 원래 하시던 저 오래택 선생님 몇십 년 하셨는데 또 이 고산 온에어에 참여하셔가지고 또 더 좋은 영상이 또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또 권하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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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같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보통 이렇게 뭐 스마트폰으로 하는 거 잘 모르면 자녀분들한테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예. 자녀들도 바빠서 뭐 건성건성 뭐 가르쳐주고 자세하게 안 가르쳐주는데 이 노인복지관에 여기서는 이제 봉사자 선생님들도 오시고 또 이 담당 선생님도 또 옆에서 모르면은 가르쳐 주시고 이래가지고 잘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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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하고 계십니다.
예, 예.
최근에 친구들하고 오대산 갔었는데요.
예.
그 이제 친구들 사진을 갖다가 작업을 해가지고 카톡에 올려줬더니 와, 너 이런 것도 할 수 있나. 그래서 친구들이 굉장히 부러워했는데요.
네.
거기에서 저는 사진에서 사진 위에 또 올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있죠, 있죠.
아나운서들이 할 때 아나운서들이 배경 나오고 자기 얼굴이 탁 나오고 이런 모습 봤을 때 아, 내가 아나운서가 됐는 그런 기분도 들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예. 야, 지금 뭐 아나운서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말씀도 잘하시고 너무나 아름다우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니, 좀 그럴 때마다 기분이 좀 어떠세요?
가슴이 뭉클합니다. 제가 이거 배웠는 거에 대해서 뿌듯하고요. 친구한테 이걸 보내줬을 때 와, 내가 참 잘 배웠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선생님께서도 지금 이 프로그램 운영한 지가 얼마 됐습니까? 참여하신 지가?
참여한 지 <clears throat> 2년째입니다. 예.
2년째요. 2년 동안 보니까 채널도 직접 운영하시는 것 같고.
예, 아무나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아니, 이거는 그럼 개인 채널인 거예요?
예, 개인인데, 이제 유튜브 열면은 그 아무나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보겠습니다. <gasps> 영상이 40개가 있어요, 40개가.
예, 마음 몇 개, 두 개인가 그래요.
아니, 보니까 뭐 베트남, 바나일 여행 갔다 온 거, 아까 가족분들이랑 같이 여행 갔다 오신 거예요?
예. 예, 예.
야, 손주도 있네요.
예, 있습니다. <laughs>
야, 아니, 개인적인 일상, 쉽게 말해서 이제 브이로그잖아, 브이로그. 야, 진짜 많이 만드셨는데, 가족분들은 뭐라 하던가요?
가족분들 추억 만들어줘가 고맙다고 하지.
<laughs> 손주가 이런 할아버지 모습 보면은 되게 신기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 뭐, 그냥 작가라 하면 사진 작가라고, 사진 찍어가 이제 동상 만드니까,
야, 예, 손주가 우리 할아버지 최고 이렇게 말하고, 그죠?
예. 예.
그런 이야기 들을 때 기분이 좀 어떠십니까?
기분이 뿌듯합니다.
사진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있지 않습니까? AI로.
예.
그래갖고 그런 거 만들어갖고 보내면 친구들이 아, 정말 신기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하나하나 알아가는 게 너무 재미있고요.
네.
그래서 계속 하고 싶습니다.
수업 듣는 우리 반 친구들은 좀 어떻습니까?
다 좋아요.
<laughs> 새해에도 이제 좀 잘해보자고 한번 해주세요.
새해 우리 모두 다 잘해봐요.
잘해봐요. 박수. <laughs> 네, 2026년도 더 힘내서 활동하시라고 제가 열정의 기운을 가득 담은 복주머니를 준비했습니다. 나눠드리겠습니다. 이야, 나눠드리겠습니다.
예, 작년 한 해 우리 어르신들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도전과 열정으로 올 한 해를 또 즐겁게 살아가는 그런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산 온에어 어르신들 앞으로도 열정 가득히 건강하게 힘내시라고 힘차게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을 잇다! 미래를 열다! 화이팅!
By the rivers of Babylon, there we sat down.